안녕하세요. 자, 토요일 날 동명사 RT 잘 보셨을까요? 선생님이 봤을 때 그렇게 많이 어렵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적인 원칙에 충실하면 그걸 적용하는 그런 문제들이 많기 때문에 많이 어렵지 않았을 것 같아요. 막 이렇게 꼬아져 있거나 그런 문제도 없어요. 그래서 많이 다 맞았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는 문제를 위해서 선생님 해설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볼게요. 자, 문제를 조금 더 키워보면서 같이 봅시다. 자, 빈칸에 들어갈 단어로 알맞은 것은 이라고 나왔어. 자, 봅시다. My hobby is blah blah model planes. 내가 모형 비행기를 blah blah 하는 것이다. 내 취미는 모형 비행기를 뭐 하겠어? 만들어야 되겠지. 뭐 하겠어? 쓰겠어? 가져가겠어? Playing 하겠어? Playing 하려면 with, with란 단어가 있어야 되겠지. 그걸 갖고 노는 거니까, 그치? 그래서 making이라는 단어가 가장 합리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답은 5번. 자, 여기에서는 보어 자리에 쓰인 거예요. 그래서 동명사 역할로서 주어, 목적어, 보어 가운데 보어 자리에 이용되었습니다. 자, 2번. 빈칸에 들어갈 말을 고르시오. 그랬어. 2번. Blah blah my English homework. 뒤에 보니까 was가 보여. Easy. 쉽다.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쉽다. 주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표현은 뭐가 좋을까? 명사여야 되겠죠. 그쵸? 명사이거나 혹은 동명사. 명사 역할하는 모든 것들 가운데서 동명사, 뭐 to부정사 가능하죠? 오케이. 자, 그럼 여기 do 안 돼. done 분사 안 돼. did 안 돼. 과거형. doing 동명사 가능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5번은 왜 안 돼? to 다음에는 동사 원형 do를 쓰거나 혹은 그냥 doing 하셔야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5번도 안 돼요. 그래서 정답은 몇 번? 3번 되겠습니다. 3번 문제 갈게요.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그래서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거. 자, Anne enjoyed. Anne은 말이야, 즐겼습니다. In the forest, 숲에서 with her family, 그녀의 가족과 산책하는 것을 즐겼습니다. 그럼 여기서부터가 목적어가 되겠네. 그치? 목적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아이는 역시 명사 19가 되겠죠. 명사 관련해서 여기서는 뭐 동명사, 혹은 to부정사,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가능하겠죠. 자, 그러면 찾아봅시다. Walk, walk 되나요? Walk 안 돼. 이미 동사가 있는데 그냥 변하지 않는 원래의 단어 동사 walk 안 되죠. Walked 과거 분사 혹은 과거 동사 역시 안 돼요. 왜? Enjoy라고 하는 아이가 있기 때문에. 자, to walk 봅시다. 뭐뭐 하는 것을, 이거 명사적용법 될 수도 있겠다. 일단 해놔. 4번 walking 이것도 될 수 있겠다. 동명사니까. 그죠? 5번 has walked 현재 완료. 현재 완료는 시제예요. 시제. 시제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동사 역할을 해야 되는데 enjoy라고 하는 아이가 이미 문장의 동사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5번도 역시 되지 않아요. 자, 그러면 우리는 고민해야 돼. To부정사를 써야 되나? 아니면 walking을 써야 되나? 근데 봤더니 이 enjoy라고 하는 아이가 매우 중요하다는 거죠. Enjoy라고 하는 아이는 동명사를 가지는 아이예요. to부정사 안 되는 거야. 얘는 무조건 동명사로만 써야 돼요. 동명사를 목적으로 가져야 돼요. 동명사. 자, 요런 아이들이 누가 있을까? 이런 enjoy 같은 아이들. 동명사만 목적으로 갖는 아이들. 어떤 아이들이 있을까요? Avoid. 그치. 기억나? Finish. Mind. 혹은 뭐 delay. 요런 아이들, 기억나시죠? 혹은 give up, 요런 아이들은 동명사를 목적으로 가지는 아이예요. 그래서 to work은 안 돼요. 정답은 walking 이라고 골라주셔야겠습니다. 4번. 빈칸에 들어갈 말이 순서대로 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그랬어. 자, 동사를 잘 봐야 돼. We expected 하면은 예상하다, 기대하다 이런 뜻이죠. 자, 이 아이는 주로 뭘 취하냐면 to부정사를 취해요. 이 아이는 to 부정사, to 동사원형. 자, 근데 아래 거 Susan gives up. 포기했습니다. 포기합니다. 포기하다. 이 아이는 동명사를 취하는 아이야. 어허. 그래서 우리는 요 자리에 taking이라고 하는 단어를 써야 될 것 같고 위에 있는 단어는 go to a rock concert. 그러니까는 to go 라고 하는 to 부정사를 써줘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요거에 합당한 선택지는 2번이 되겠습니다. Expect는 to 부정사를 취하고 give up은 동명사를 취하는 동사이다.
자, 5번. 다음 우리말과 일치하도록 할 때 빈칸에 알맞은 것은 이라 그랬어. 자, 그는 가방을 탁자 위에 두었던 것을. 자, 과거에 뭐뭐 했던 것을 기억했다. 과거에 뭐뭐 했던 것을 기억했다. 자, 그러면 remember는 두 가지를 다 취할 수 있어. to 동사 원형도 취할 수 있고 동사 원형의 ing 동명사도 취할 수 있어. 근데 경우의 수가 달라. 자, to부정사를 취할 때는 미래의 지향적이야. 미래에 뭐뭐 할 것, 할 것. 근데 동사 원형의 ing 동명사는 과거에 뭐뭐 했던 것, 뭐뭐 했던 것을 기억해. 혹은 뭐뭐 했던 것을 뭐 forget, 잊어. 이렇게 말할 때 우리가 써요. 그럼 내용상 가방을 본인이 과거에 탁자 위에 두었던 것을 기억했대. 자, 그러면 과거 사실을 나타내는 거지. 그러면 동명사야, to부정사야? 오케이. 동명사가 되겠지. 그래서 정답은 3번 되겠습니다. 자, remember 혹은 forget 같은 아이는 to부정사와 동명사를 다 취할 수 있지만 to부정사는 미래에 뭐뭐 할 것, 동사 원형의 ing 동명사는 과거에 뭐뭐 했던 것 이렇게 해석을 해줍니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6번 가겠습니다. 자, 다음 빈칸에 공통으로 알맞은 것을 골라라 라고 해서 공통으로 알맞은 거. 자, 힌트를 살펴봅시다. 힌트는 to go, to go. 자, 아래 힌트는 playing이 되겠네. 자, 위에는 to 부정사 형태, 아래는 동명사 형태가 왔어요. 자, 그러면 위에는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 아래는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 자, 그럼 하나씩 선택지 찾아볼게요. 자, finish, finish 하면 뭐야? finished 하면은 동명사 to 부정사. 얘는 동명사를 취하는 애. decide to 동사 원형, to 부정사. began은 둘 다 가능. 그 다음에 wish는 to 동사 원형, to 부정사. 자, mind는 v-ing 동명사를 취하는 애. 자, 그러면 둘 다 빈칸에 공통으로 알맞은 아이는 둘 다 되는 아이가 누구냐라 그랬어. 걔는 바로 3번이 되겠죠. 3번은 둘 다 가능. 그래서 3번 began이라고 선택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7번 갈게요. 자, 다음 빈칸에 들어갈 수 없는 것은 이라 그래서 없는 것은 아, to study 공부하다, to study to 부정사, 그죠? My brother, 우리 brother는 말이야. 공부하는 것을 blah blah 한대. History를 공부하는 것을 at university 대학에서 history 공부하는 것을 blah blah 한대. 자, to 부정사를 취해야 돼. Decide to 부정사, to 부정사. 자, wish도 역시 to 부정사. 자, finish는 동사 원형의 ing, 동명사. 요 아이는 동명사를 취하는 대표적인 아이가 되겠죠. Hope 바라다, 얘도 to 부정사. 자, want it 원하다, 얘도 to 부정사. 오케이. 자, 뭔가 to 부정사를 취하는 아이들은 미래지향적이고 바라는 아이들 그런 의미의 동사들이 많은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 decide 내가 앞으로 뭐뭐 할 것을 결정하다. 앞으로 내가 뭐뭐 할 것을 바라다. 앞으로 내가 뭐뭐 할 걸 바라다. 내가 뭐뭐 하는 것을 바랬다. 앞으로 뭐뭐 할 것. 뭔가 미래지향적이고 밝은 느낌의 아이가 되겠죠. 3번은 동명사를 취하는 대표적인 아이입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몇 번? 3번. 자, 이제 응용 문제 되겠네. 8번, 9번, 10번이 아이들한테는 가장 어려운 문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살펴볼게요. 1번 She was afraid of. 자, of가 붙었어. 대표적으로 전치사. 다음엔 동명사 쓰는 거 아시죠? 전치사, 동명사. 전치사의 목적어를 가져. 맞아요. 2번 Would you mind? 자, mind라는 아이는 역시 동명사를 취해요. 자, 3번 He started to saving. 자, 이 started 같은 애들은 둘 다 가능한 아이예요. 둘 다 가능. 둘 다 가능. 4번 I'm not ashamed of. Of에 걸리는 역시 동명사. 자, 5번 I forgot meeting him tomorrow. 내가 내일 그를 만날 것을 잊었다. 내가 내일 만나야 하는 것을 잊었다. 만날 것을, 내일 만나야 할 것을 잊었다. 내가 내일 만나야 할 것을 잊었다. 뭐뭐 해야 하는 것. 자, 어떤 시점으로 봤을 때 내가 미래에 뭔가를 해야 하는 거였어. 그럼 미래의 의미를 나타내는 거지. 그치? 그럼 뭐라고 써야 돼? To Meet라고 써야 되겠지. 그치? 내가 그를 내일 만나는 것을 잊었다. 만나야 할 것을 잊었다. 그래서 미래의 의미를 나타내기 때문에 우리는 meeting이 아니라 뭘로 써준다? 아하, to meet으로 바꿔주셔야겠습니다. 정답은 5번. 9번 밑줄 친 부분 중 어법상 어색한 것은? 자, 1번 He hates to listening. 자, 이상한 벌써 답 나왔네. 봐라. hate는 둘 다 가능한 아이야. 둘 다 가능. 자, 그러면 이쯤에서 둘 다 가능한 동사들을 한번 찾아볼까? 둘 다 가능한 동사들. 자, 나는 누군가를 좋아하기 시작했어. Start, begin. <gasps> 그래서 계속 걔가 너무 생각나. <gasps> 그러다 보니까 내 마음이 사랑으로 빠졌어. <gasps> 근데 알고 봤더니 얘가 여자친구가 있대. 어떡하지? 이젠 증오로 바뀌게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사랑 스토리. 자, like부터 hate 이르는 이 단어들은 둘 다 가능한 아이들이다 라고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역시 hate to 아니면 둘 중에 하나야. 근데 모양이 틀렸지, 그치? 여기가 뭐 listening으로 가든지 to listen으로 가든지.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나머지는 틀린 데가 없어요. 자, 볼게요. 다시 한번. I'm looking forward to 하면은 요거는 고대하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여기에 있는 to를 전치사로 보는 거야. 전치사로 보기 때문에 seeing은 동명사가 됩니다. 그래서 맞습니다. 3번 I don't feel like, like 역시 전치사. 그래서 얘도 동명사 맞습니다. 자, of도 역시 전치사 뒤에 걸리는 요 winning 동명사 됩니다. 자, 5번 cannot help ing 이거 숙어가 되겠지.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뭐뭐 하지 않을 수 없었다. In a serious situation. 되게 심각한 상황에 내가 그녀가 웃지 않을 수 없었다. 뭐뭐 하지 않을 수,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없었다. 과거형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건 의무적으로 관용적 표현이라서 꼭 laughing이라고 쓰셔야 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 자, 10번 문제 마지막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주어진 문장의 밑줄 친 부분과 쓰임이 같은 것은? 자, 네모 안에 있는 박스 안에 있는 아이들을 살펴볼게요. 자, 희진이는 was walking, 걸어가는 중이었어. 자, 이거는 과거 진행으로 설명이 될 것 같아요. 과거 진행형이란 was, were plus 동사 원형의 ing. 자, 그래서 뭐뭐 하는 중이었다. 요렇게 해석이 돼. 자, 이렇게 진행으로 해석이 되는 아이는 우리가 동명사야 아니면 분사야? 아, 우리는 이 아이를 분사라고 합니다. 여기서는 현재 분사가 되겠죠. 근데 이 현재 분사를 찾으란 얘기네. 그죠? 오케이. 자, 1번. I'm making a boat for my son. 자, 현재 진행형. 얘는 현재 진행형. 답은 1번이 되겠네. 오. 자, 두 번째. How about walking to school? 자, about은 전치사야. 자, 전치사 다음에 오는 아이는 뭐다? 동명사. 그 다음에 I kept thinking about you. 나는 너에 대해서 계속 생각했어. 자, 계속 뭐뭐 하다 라고 할 때 keep ing를 써요. 그러면 계속해서 동사하다 라는 뜻이에요. 계속해서 동사하다. 요거는 동명사입니다. 자, 4번. She put off cleaning her car. 그녀의 차를 clean 하는 것을, 세차하는 것을 put off 하면은 연기하다라는 뜻이죠. 이 연기하다라는 단어는 역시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합니다. 자, 5번. Watching English TV programs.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뭐가 되냐면 주어가 돼. Helps 동사. 자, 주어 자리에 오려면 뭐가 와야 되지? 동명사가 와야 되겠지. 그치? 그래서 watching은 동명사. 자, 이렇게 봤을 때 분사는 누구밖에 없다? 아하, 현재 진행형을 나타내는 1번밖에 없다. 정답은 1번이겠습니다. 자, 어때요? 문제 그렇게 많이 어렵지 않죠? 하나하나 천천히 살펴보면 우리는 동명사에 대해서 많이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음에는 우리 꼭 100점 맞도록 해요. 수고하셨습니다.